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대화형 인공지능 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ChatGPT 관련되는 부분과 그리고 최근에 release한 Bard 관련돼 가지고 있죠. 그래서 ChatGPT는 MS사에서 지금 공개를 한 것이고 Bard는 Google에 대해서 하고 있죠. 근데 실제로 searching을 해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스티렌 화학 구조식과 물리적 성질을 표로 알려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화학 구조식 그리고 물리적 특성 관련되는 것하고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세부적인 사항들을 이렇게 쭉 이런 형태로 쭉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것은 Bard 실험 버전에서 본 것이고 ChatGPT 관련되는 사항을 한번 볼까요? ChatGPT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동일하게 보시는 것처럼 구조식과 물리적 성질을 표로 알려줘 이렇게 했죠. 이렇게 했는데 ChatGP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표로 표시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냥 쭉 나열해서 뭐 데이터를 쭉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런데 제가 다른 질문을 한번 해봤는데요. 보시게 되면 어떤 걸 했냐 하면 우리 짐 관련해 가지고 한번 물어본 것이 있어요. 물어본 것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거죠. 자, 제 질문이 벤치프레스로 할 수 있는 게 벤치프레스로 할 수 있는 유튜브 동영상 1위가 어디야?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Bard에서는 실험 버전에서는 벤치프레스 101 초보자 위한 가이드입니다. 진행은 이렇게 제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있죠. 이런 내용들이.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무엇을 물어봤냐면 한국에서 유튜브 조회수 동영상 1위 벤치프레스 관련이 어디냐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한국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 1위는 헬스장 기초운동 벤치프레스 제대로 하기이다 라고 되어 있고 2023년 5월 18일이면 어제 기준이죠. 어제 기준에서 이 동영상은 11,000회 이상 조회된 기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ChatGPT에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ChatGPT에서 보시게 되면 벤치프레스 할 수 있는 한국에서 유튜브 조회수 동영상 1위가 어디야 이렇게 했더니 여기 보시면 조회수 동영상 1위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할 수 없다라고 나와요. 없다라고. 왜 그럴까 보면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되냐 하면 학습 데이터 기준이 2021년도까지만 2021년도까지 데이터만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어요. 한번 Bard에서 제가 물어본 것을 한번 볼게요. Bard하고 ChatGPT 관련되는 것, 이 차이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죠. 이렇게 물어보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Bard는 infinite set data가 chosen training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그런데 ChatGPT는 어떻게 train 됐냐, predefined 미리 이렇게 지정되어 있는 그런 dataset에 대해서 되어 있는데 이것이 결국은 2021년도까지 업데이트되어 있는 이 데이터를 근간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아마도 최근 데이터를 searching하고 하는 것에선 Bard가 ChatGPT보다는 조금 우세하지 않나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Bye.